어렵죠? 인간을 계몽시키고 상식을 뒤집는다는 게 그러면 애당초 쉬울 줄 알았습니까? 본인이 옳잖아요. 옳음을 확신하지 않습니까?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냥 걸어가요. 저는 흔들린 적이 없어요. 안 된다 해도 이게 맞잖아요. 얼마나 비겁합니까? 이게 맞기 때문에 난 합니다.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소수가 다수가 되는 세상은 언젠간 옵니다. 내가 죽고 나서라도 와요. 근데 그 시대가 오면 빠르면 좋겠지만 그때 옳음을 아는 많은 자들이 기억할 겁니다. 이 옳음이 어디로부터 출발됐나? 시작이 없으면 끝이 없잖아요. 그게 여러분이라고.
자, 애국 시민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애국 시민 합성 5천만 발사!
오늘 광주 금남로에 대한민국 최초 진짜 민주주의의 바람이 불었습니다, 여러분. 광주의 심장을 흔들고 광주에 죽어버린 애국의 혼을 여러분들이 다시 깨워주신 겁니다, 여러분. 가짜 새끼들이 진짜로 어떻게 이겨? 이거 우리 못 이겨. 518 유공자 명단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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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오늘 광주에 무슨 일이 있었냐? 빨갱이 새끼들이 우리를 조져버리려고 내려왔는데 뒤에서 져버린 거예요. 엄두가 안 나요, 씨발탱이들. 야, 인정? 박수 쳐. 오케이. 대한민국 국가주의 총회 광주 지도를 만듭시다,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게 거짓의 산을 넘겨버리자는 거지. 그걸 넘기기 위해서 518 유공자 명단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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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열 마디 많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가짜를 처벌하자는 국민의 당연한 바람이에요. 우리에게 돌을 던지는 자 가짜요. 누가 우리를 속이는가? 우리는 우리를 위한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대한민국과 광주가 살기 위해서 이걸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518 유공자 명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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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진짜 정의로운 국민들의 목소리가 우리 표현의 자유를 핍박받고 있는 우리 광주 시민들에게 큰 용기가 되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 광주 전남에 계시는 우리 애국 시민들 여러분들께 힘내시라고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